아, 아, 음, 음. 브라 블루진입니다. 돌아온 차박 유튜버 소개 이 탄 일 탄은 아주 옛날에 그들 차량은 바로 뒤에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. 유튜버는 작은 언니님이라는 유튜버, 삼척 장호 비치 캠핑장으로 오셔가지고 먼 길 달려오셔가지고, 사실 어디 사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달려오셔가지고 저는 여기서 집에서 한 삼, 사십 분 거리여서 와서 만나서 차를 좀 소개하려고 다 자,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짐 없이 차박을 <laughs> 다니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
와.
짜는 거? 나중에 앞접시가 필요하지. 앞접시 있나?
앞접시? 조그만, 조그만 건 있어요.
뭐, 예, 조그마한 거 준비했어.
음, 제 거 줄게요.
오케이. 그럼 안 가도 되는 거지.
네.
오케이.
장호 캠핑장에서 알려드립니다. 정숙 시간입니다.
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